네, 전주 바울교회입니다. 지금 시각 열 시 예, 정각입니다. 열 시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어, 날, 예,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대부분 예, 각 교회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어, 드립니다. 오늘 바울교회는 오케스트라 공연도 있고 어, 송구영신예배 몇 가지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주차장인데 일단 들어가서 어, 오늘 행사 중간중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동영상으로는 그렇게 어, 이쁘게 잡히질 않습니다. 좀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우와. 예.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아멘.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 뜻대로 안 되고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신 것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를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